들었어. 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저는 지금 베이징의 가장 유명한 대나무 숲에 와 있는데요. 이곳이 팬다가 굉장히 자주 출몰한다는 그런 유명한 곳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기에도 주변에 곳곳에 커다란 팬더가 돌아다니는 걸 분명히 볼 수가 있을 텐데요. 방금 전까지 있었는데 지금 이 베이징이 공기가 안 좋은 관계로 지금 볼 수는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대나무 위에 곧 기어 올라가서 수많은 팬더들과 함께 대화를 나눌 예정인데요. 과연 팬더는 왜 이곳에만 있을까요? 대나무 숲은 사시사철 겨울인데도 이렇게 푸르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이 굉장히 낙엽이 푹푹 쌓입니다. 바로 이런 곳에 보면 팬더가 이렇게 새끼를 잘 보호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팬더는 정말 저희들과도 친숙한 그런 동물이죠. 많은 영화에도 출연을 하고 애니메이션에도 많이 나오는 그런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팬더와 함께 오늘 우리나라 월드컵 축구 결과를 조금 얘기를 좀 해볼 예정인데요. 팬더가 또 굉장히 예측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팬더가 우리나라의 월드컵 우승을 과연 점칠지 그것도 굉장히 주요 관심사인데요. 이곳 베이징에 저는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한 4시간 정도 걸려서 이곳 베이징에 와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 곧 텐트를 치고 한 3박 4일 정도 있으면서 숯불구이를 해먹을 예정인데요. 그럴 때 여러 가지 동물들과 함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 베이징에 오면 이 대나무 숲을 그냥 지나쳐 가는데요. 그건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곳 베이징의 이 대나무 숲은 수많은 무협 영화들도 촬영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 유명했던 게 뭐 취권, 또 취권과 당산대형 이런 걸 이곳에서 촬영을 해서 성룡이 이곳에 자신의 손바닥을 찍은 대나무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일주일에 한 두어 번 베이징 왔다 갔다 하실 텐데요. 이곳에 오셔서 즐거운 베이징 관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곳은 베이징의 대나무 숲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